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직 추운 날씨지만 벌써 날짜를 보니까 이월 중순이더라고요. 근데 봄 준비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나오는 신상 제품들을 꼭 챙겨보는 편인데 오늘은 헬레네파리스에서 나온 신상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번에 한번 헬레네파리스 제품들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소개할 때 느꼈지만 저렴한 가격에 감각적이고 트렌디한 제품들을 만날 수 있는 브랜드라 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제가 고른 신상 제품들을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집업 제품 가지고 와봤어요. 이 제품은 제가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고 생각한 아이템인데요. 요즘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눈길이 가더라고요. 제품 색상이 보라색이라 평소 도전해보지 못했던 색인데 채도가 낮은 보라색과 블랙이 섞여서 부담 없이 예쁜 제품입니다. 세미크롭의 기장감에 부분에 있어서는 실루엣을 확실히 잡아주는 내구성을 느꼈고 소매랑 밑단에 시보리로 핏을 잡아줘서 편안하게 착용한 제품이에요. two-way 지퍼를 사용한 덕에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가슴 부분에 H 로고가 있는데요. 자수 디테일이 상당히 퀄리티 높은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포인트 하나로 이 제품의 퀄리티가 확 올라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요. 플라워 펀칭 디테일이 포인트인 소재를 사용한 시스루 롱슬리브예요. 넥라인과 소매 그리고 밑단에 깔끔한 마감 처리로 완성도를 높인 제품입니다. 이제 넥 부분에 열고 닫을 수 있게 버튼 디테일이 있는데 이걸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이제 시스루다 보니까 노출에 있어서 조금 조심스러우신 분들은 이 제품을 이너로 활용하면 좋을 만한 제품이에요. 안에다가 검정색 나시를 입고 밖에다가는 검정색 가디건을 같이 레이어드 해줘가지고 입어줬는데 살짝살짝 나오는 이 플라워 펀칭 디테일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카고 팬츠랑 매치를 했는데 너무 feminine한 느낌만 나는 제품은 아니라서 좋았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신축성이 정말 좋더라고요. 정말 편안하게 착용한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정말 스탠다드한 긴팔 제품이에요. 카라 부분이 이제 셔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인데 무광 버튼 포인트로 자유롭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소매와 밑단을 보면은 마감 처리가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고 텐셀과 스판덱스 혼합이라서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하나의 사이즈지만 다양한 체형에 잘 맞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골랐는데 이제 텐셀이랑 스판덱스 혼합이라서 그런지 조금 맨들거리고 찰랑거리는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땀 흡수가 잘 안 될 것 같은 재질이고 착용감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웠어요. 근데 이제 핏이 너무 예쁘고 소매를 걷어서 애매한 기장으로 착용을 하니까 더 예쁘게 핏 연출을 할 수 있었던 제품입니다. 베이직한 제품이라서 봄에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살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후드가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저의 최애템 소개한 영상에서 보헤미안 서울 제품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 제품이랑 디자인이 거의 유사해요. 차이점이 있다면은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에 끝까지 단추가 있었다면 이 제품은 넥라인 부분부터 밑에 조금 이렇게 단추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런 몸에 달라붙는 롱 슬리브 제품들은 소매 길이가 손등을 덮는 넉넉한 기장감을 선호를 하는데요. 이 제품이 제가 딱 좋아하는 길이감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소재를 자세히 보면은 약간 스트라이프 패턴인데 하얀색 줄이 있어서 블랙이 아닌 약간 차콜 색상에 가까운 것 같아요. 후드를 한번 써봤는데 이마에도 안 와가지고 모자를 쓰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장식용으로 디자인한 것 같고 앞서 소개한 제품보다 훨씬 착용감이 편했고 말라 보이게 해주는 핏이라서 핏 부분에 있어서도 만족을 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와이드한 팬츠랑 매치를 하면은 캐주얼하게 연출이 될 것 같고 핏한 팬츠나 아니면은 치마랑 같이 코디를 하면은 feminine한 느낌을 주는 이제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 만한 제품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다음도 롱 슬리브 제품인데요. 어깨 부분에 스냅 디테일로 열거나 닫을 수 있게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앞에 로고 포인트가 있는데 이게 옷의 색감을 맞춰가지고 표현한 부분이 정말 세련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앞서 소개한 두 개의 제품 중에 가장 두께감이 있는 편이어서 옷의 표현이 더 뚜렷하게 보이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밑단이 그냥 일직선으로 디자인된 게 아니라 약간의 굴곡이 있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조금 더 예쁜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몸을 꽉 조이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편안하게 착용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니트 원피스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단독으로 입으려고 하진 않았고 바지랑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백육십오인 저한테는 엉덩이를 간신히 가리는 기장이라서 단독 착용은 못할 것 같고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은 이제 사이즈표 체크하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디테일들을 살펴보면 브이넥 라인 디자인인데 엄청 깊지 않아가지고 부담스럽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숙일 때 조금 조심을 해야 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포인트인 넥라인을 따라 있는 이 버튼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고 앞부분에 데미지 디테일이 조금 있고 뒷부분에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 디테일이 이 제품을 여리하게만 보이지는 않게 해주는 부분이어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니트 원피스 제품이랑 같이 코디하려고 선택한 이 부츠컷 팬츠인데요. 헬레네 파리스가 워낙 부츠컷 팬츠 제품들이 유명하잖아요. 저번에 입었을 때 다리를 딱 잡아주는 핏한 실루엣이지만 너무 꽉 조이지만은 않아가지고 편안함을 가지는 제품이라서 이번에도 한번 소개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밝은 옐로우빛의 워싱이 포인트인 제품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가장 빈티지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옐로우 빛깔이 돌아가지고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가방인데요. 이 제품은 사이트에서 볼 때는 굉장히 얇아 보였어요. 근데 막상 받아서 보니까 그렇게 얇지만은 않은 스웨이드 소재이고 그레이 색감과 레더의 블랙의 조합이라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십사 인치 노트북 수납이 가능한 크기이고 이제 보부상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여행 갈 때도 들고 가면은 좋을 만한 제품인 게 가방 자체가 엄청 가벼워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열고 닫을 때 지퍼가 아닌 자석이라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어깨끈과 가방 아래에 벨트 디자인이 있어가지고 세련된 느낌을 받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제가 골라본 아이템들을 소개해봤어요. 이번 제품들 입어보면서 너무 예쁘다는 생각을 했어요. 디자인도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제품들 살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예쁜 봄 옷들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